바닥에 떨어지면서 물었는데.
황어, 황어.
<laughs> 와, 씨. <laughs> 힘쓰네. 아, 오케이.
마름이네.
아, 씨. 아, 씨. 아, 올라오질 않네.
아, 빨리 올려. 랜딩 시간 너무 오래 걸려.
안 올라와는데. 내가 이렇게까지가 올라오질 않아요. 올리지 뭐. 아, 이 너무 때놨으니까, 와, 대 빠지겠다. 이러구나. 오.
처음에 아까 내가, 내가 했을 때 꾸국꾸국 했어.
와, 이거 사이즈는 크겠는데?
아, 물빨 있어가지고 그래.
어, 고기 맞다. 고기 맞아, 고기 맞아.
물빨 있어서, 그, 어. 물빨 있어서 그렇게 저거 안 될 거야.
광어 맞는 것 같아요.
그 광어 맞다니까.
광어 아닌데요? 돌삼치다. 우럭이다, 우럭이다, 우럭.
우럭이잖아. 물빨 때문에 그래, 물빨 때문에.
오, 사이즈 좋다.
짬이야, 지금부터. 광어가 아니네, 우럭이네.
오, 더 크다, 아까보다.
어이, 황철기 눈 아래. 야, 니 어떻게 눈 아래 걸려오네. 아유, 참. 참치가 다 어디 갔나 했더니 여와 있구나, 여와 있어. 야, 이거 대박이다. 와, 와, 이거 뭐 고등어가? 야, 와, 고등어 죽여주네, 고등어 죽여줘. 이 뭐 고등어가. 우와, 아, 대박이다.
와, 청새치잖아. 와, 이 뭐.